올해는 햇생강으로 생강정과를 만들어 봤습니다. 참고로 저는 생초보고 살림을 많이 하지 않는 워킹맘입니다. 유튜브 보고 따라했고요. 나머지 자투리는 생강청을 만들었습니다. 우선 튼실한 생강을 사서 껍질을 깨끗이 벗겨서 일단 씻어서 물을 뺐습니다. 얇게 써는 게 가장 큰 일입니다. 그리고 집에 이렇게 생긴 채칼이 있어서 이걸로 하나씩 하나씩 정성껏 채를 썰었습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했고 속도는 조금 더 빨라져서 시간은 걸렸지만 무사히 다 썰었습니다. 좀 어려운 작업인 것 같아요. 이게 가장 어려웠는데 해놓고 나니까 너무 뿌듯했어요. 일단 8시간 정도 물에 담가 놓으면서 중간중간 물을 갈아주면서 우린 맛을 뺐습니다. 그리고 찬물에 담가서 처음에 한번 삶아내요. 매운맛과 우린 맛을 또 빼는 거예요. 처음에 한 번은 찬물에 넣어서 삶아내고 두 번째는 이렇게 끓는 소금물에 한 번 더 삶아내는 거예요. 저는 처음 한번 삶아낸 물은 아까워서 차로 만드는데 재활용했고, 두 번째 소금물은 물김치 담는데 재활용했어요. 물을 뺀 생강에 설탕을 넣고 중불에서 설탕이 녹은 다음에 약불로 계속 저어요. 제가 영상에는 혼자 찍느라고 한 손으로 젓고 있는데 이게 주걱 두 개를 가지고 끝까지 계속 저어야 돼요. 안 그러면 금방 설탕이라서 잘못하면 금방 타버리거든요. 처음 설탕 졸일 때는 과연 이게 이 모양이 나올까 싶을 정도로 지루한 시간인데 적어도 30분에서 한 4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양손으로 젓고 있으면 어느 순간에 얘가 하나씩 하나씩 떨어지면서 하얀 막이 생기면서 요게 아주 딱딱하지도 않으면서 말랑말랑하지도 않으면서 이게 딱 요런 순간이 되는 때가 있어요. 설탕을 너무 많이 넣어도 안 되지만 또 몸에 나쁘다고 너무 안 넣어도 이게 모양이 안 나오고, 제가 두세 차례 하면서 성공한 것도 있고 실패한 것도 있고 한데 결론적으로는 이걸 계속 젓는 게 그게 관건이더라고요. 다 되고 난 후에 이 꼬불꼬불 말린 것들은 이렇게 손으로 하나씩 하나씩 펴서 살짝 말려 놓으면 꽤 괜찮은 정성이 많이 들어간 생강정과가 됩니다.
쉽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은 아니었고요. 인터넷 보다가 해보고 싶어서 한번 도전해 봤는데 예쁘게 만들어서 선물도 하고 잘 활용했습니다.